안녕하세요. 이제 짠테크, 이제 소비를 극단적으로 줄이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계속 나올 것 같습니다. 현금 육만 원 가지고 하루 이틀 살, 삼 일을 살았다라는데 현금 육만 원으로 삼 일 사는 건 너무 적네요. 현금 육만 원으로 삼 일이 아니라 십 일, 십오 일 뭐 그 이상을 살아야 이제 뉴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뭐 제가 저의 얘기를 좀 하면 제가 하루에 얼마를 쓰나 생각해봤더니 출근할 때 버스, 지하철 요금 천사백 원, 왕복이니까 이천팔백 원이죠. 평일 기준 이천팔백 원 끝! 나머지 없습니다. 뭐 회사 가면은 커피 머신기 있고요. 커피 내려 마실 수 있고 스틱 커피 있고 뭐 커피 돈 주고 사 먹을 뭐 사 먹는 경우도 있지만 뭐 대체로 뭐 그냥 커피는 그냥 내려 마시면 됩니다. 회사에 있는 탕비실에 있는 그거 이용해 가지고. 뭐 그리고 나면 커피 말고 나면 점심, 점심 도시락 싸서 먹고요. 뭐 물론 그 식비가 아예 안 드는 건 아니지만 뭐 이제 제 지갑에 뭐 만 원짜리 한 장 정도 아마 지갑에 아마 꽂혀 있을 거예요. 예비비로. 아주 이제 불가피하게 현금이 필요한 경우에 써야 되니까. 근데 그거 말고는 특별하게 쓸 일이 거의 없어요. 뭐 요새는 뭐 저녁 약속 거의 없다시피 하죠. 거의 없다시피 해요. 뭐 그러면은 뭐 뭡니까? 뭐 사는 거 큰 이슈 없는 거죠. 아니 그러면 뭐 지인들 만나가지고 얘기 나누고 이러면은 못하냐? 할 수 있어요. 그런 거 없이도 할 수 있다라고요. 거의 현실이에요. 물론, 물론 저도 이제 가장이고 이제 아이들을 키우는 입장이다 보니까 뭐 불가피하게 돈이 조금 조금씩 나가는 경우가 있죠. 있죠. 근데 이제, 이제 사십 대 한 후반쯤 되고 하니까 뭐 친구들 매일 만나는 거고 뭐 매일 술자리에서 뭐 소주잔을 기울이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래저래 살고요. 이렇게 지내도 큰 이슈 없는 거예요. 그냥 무난하게 사는 거죠. 뭐 어떠냐라는 거죠. 이렇게 산다고 뭐 누가 뭐라 할 거냐라는 거죠. 그냥 이래 삽니다. 이래 살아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고요. 제가 그나마 돈을 쓰는 건 뭐 알라딘 같은 중고서점에 가서 책, 책 사오는 거, 뭐 그 정도 말고는 크게 이렇게 돈 쓰는 것도 없습니다. 뭐 기껏 해봤자 뭐 커피숍에 가서 가끔씩 회사 내에 있는 커피숍만 이용하면 좀 재미없으니까 지루하니까 그냥 그 정도? 그냥 커피 마시는 거, 그거 말고는 특별하게 없는 것 같습니다. 아주 드물게 뭐 밖에서 밥 먹는 거, 뭐 그 정도일까요?
뭐 이렇게 보면 거의 맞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이제 뭐 저처럼 이렇게 생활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겠죠. 뭐 그게 더 맞는 거고요. 현금으로 생활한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현금이 내 손에서 이렇게 빠져나갈 때 느끼는 그 감정들, 느낌들이 좀 더 강하기 때문에 소비를 좀 더 절제할 수 있는 건 사실입니다. 신용카드를 끄면 사실 무뎌지죠. 이 카드를 끊는다라는 그 행위 자체가 마치 그냥 뭐 게임하듯이 그냥 이렇게 끄면 되니까. 근데 이제 돈을 이제 내 손에서 이제 빠져나가게끔 하면 돈이 되게 아깝게 느껴지고 돈이 소중하다라는 느낌이 좀 더 많이 들어서 소비를 좀 더 신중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. 뭐 여기 이제 뉴스는 보면 뭐 이천 년에 짜장면 가격이 이천칠백 원이었다. 만 원으로 세끼 먹었다. 만 원의 행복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은 만 원 가지고 짜장면 하나 먹고 나면 얼마 안 남다 이렇게 얘기하죠. 뭐 그렇지만 여전히 만 원의 값어치는 엄청나다라는 겁니다. 현금 생활하는 사람들을 현금생활족, 현생족이라고 한다는데, 뭐 현금을 이제 용도에 맞게끔 분류해 가지고 그거 챙겨서 이제 들고 다닌다는 거죠. 어떤 사람들은 뭐 예를 들어 현금 뭐 삼십만 원 가지고 뭐 하루에 만 원 이렇게 그 안에 쓰는 거죠. 또 어떤 사람들은 아 주말은 됐고 평일만 해가지고 뭐 평일 이십이 일만 해가지고 뭐 만 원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오천 원을 아예 그냥 오천 원으로 사는 사람도 있고, 뭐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만은 뭐 저렇게 현금 생활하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적극 찬성하는 이제 주의입니다. 왜냐, 현금으로 살면 뭐 이렇게 좀 더 빡빡하게 살 수 있으니까 말이죠. 뭐 커피 무인카페 가가지고 이렇게 마신다? 아깝죠. 뭐 이렇게 해서 가면 현금으로 이제 커피 살면 요새는 뭐 키오스크가 많아가지고 현금으로 하기도 어렵다라는 것도 얘기하는데, 아무리 싼 데 가도 천오백 원, 이천 원이에요. 그냥 회사 가서 그냥 스틱커피 먹으면 공짜인데, 아 공짜는 아니지만 매우 싼데 그게 저렇게 먹어야 되나 뭐 생각이 들고요. 뭐 이래저래 뭐 현금 절약하며 살아야죠. 뭐 치킨? 치킨 먹으니까 그냥 뭐 칠천 원에 날라갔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, 뭐 아이고 살면서 치킨도 먹어야 되고 뭐 컵라면도 먹어야 되고 이것저것 먹으며 살아야죠. 아예 그런 거 안 먹고 어떻게 그냥 정말 정말 악착하게 살 수 있겠냐고요. 너무 아끼기만 하면 사람의 삶이 더 힘들어져요. 가끔씩은 뭐 커피도 한잔 해야 되고 뭐 치킨도 사 먹어야 되고 짜장면도 사 먹어야 되고 피자도 먹어야죠. 매일 먹으면 문제겠지만 가끔씩은 그런 것들도 필요하다라는 거. 다만 다만 너무 이제 외식만 하다 보면 건강도 안 좋아지니까 그런 건 조금 고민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죠. 뭐 그렇게 생각하고 지내는 거는 되게 좋은 모습이다라고 생각합니다. 뭐 긍정적이죠. 매우 건전한 모습이니까요. 뭐 이래저래 시월 삼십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 고작 일밖에 삼 일밖에 안 됐는데 만 구천백 원 모았다고요? 만 구천백 원? 육만 원 가지고 사만 천 원 쓰고 만 구천 원 모은 거잖아요. 남긴 거잖아요. 뭐 제 개인적으로는 좀 많이 썼다라고 생각하는데 뭐 기사를 하려고 기사화 하려고 저렇게 한 거겠죠. 실제로는 아니 보통의 사람이면 한 육만 원 가지고 얼마 살 수 있다? 뭐 한 십 일 이상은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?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육만 원 가지고 심한 경우에는 한 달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 달도. 그러면 뭐냐? 어? 지하철 요금 하루에 이천팔백 원이라며. 그걸로 이십이 일 하면 삼천 원 치고 이십이 일 하면 육만 육천 원인데 육만 원 살 수 있다고? 뭐 그렇게 되더라고요. 뭐 요새는 그 뭡니까? 교통 할인 카드인가요? 알뜰 교통카드라 그래가지고 이용하면 환급해 주는 것도 있어요. 하면 적게는 팔천 원에서 많게는 만 원 정도 환급돼요. 그러면 이제 해결되는 거죠. 육만 원이라는 금액, 뭐야, 이천팔백 원, 삼천 원 치고 이십이 일이면 육만 육천 원인데 뭐 대략 한 육만 원이라고 쳐볼게요. 근데 만 원 환급 받으면 실제로 오만 원으로 한 달을 살 수 있다라는 거죠. 물론 여기에 전제 조건은 커피 안 마시고 집밥으로 도시락 싸서 다니고 하는 이런 이제 제약 조건이 있긴 한데, 뭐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제 이렇게 좀 극단적으로 사는 사람들도 점점 늘어날 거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었던 거고, 현금으로 생활하는 사람들 대개 아마 소비가 좀 더 안정적으로 구축이 될 것 같습니다. 현금으로 생활하는 모습도 뭐 좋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었어요. 아무쪼록 잘 절약해서 생활이 좀 안정이 되고 언제든지 비상사태를 대비해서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 뭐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